이게 하와이군요.
감탄하시는 중. 하와이는 미쳤어요. 정말 그림 같아.
아, 칠흑 같은 어둠이었던 곳이군.
진짜 저기 끝에 파도 보여?
와, 이 테니스 치는 것까지 너무 너무 하와이다.
낭만이지. 빌려주면 한번 치면. 하날레이베이리조트 비치, private beach로. 와! <laughs> 원주민 같아! <laughs> 봐볼래? 와, 야, 대박이다. 하나, 둘, 셋, 셋.
딱 그때만 참아. 숨을 들이마시면서 들어가야 돼. <laughs> 뭔 소리야. 수영 안 깎아가지고 지금.
오늘은 안 깎을 거지?
깎아야지.
깎지 마, 힘드네.
너.
뽀샵으로 다 해. 그, 피부 좀 일주일 동안 아껴봐. 아빠는 안 깎을 것 같아. <laughs> 안 깎을 것 같은데.
안 깎아야지. 사진 남겨야지.
네네.
들어오세요 빨리. 왜 나오셨어 또.
다 했거든.
뭘 다 해 빨리. 수영이라도 하고 가.
다 했잖아. 수영했잖아.
뭘 수영을 해.
<laughs> 바닷가 들어가고 싶어. 서핑 보드.
바닷가 뭐 들어가봤자 한 오 분 있다 나오겠네. 바닷가 이거보다 더 추워.
그래? 오, 잘 나오는데? 오, 대. 예뻐, 예뻐. 나도 찍어주라.
<laughs> 들어와야지.
어, 들어올게.
여기서 이쪽으로 보고. 하나, 둘, 셋.
씻으러.
Thank you for waiting.
아,
Hi.
How may I help you?
아, one kalua pig plate.
One full pig plate, okay.
에, and uh, 뭐지? Coconut shrimp sandwich.
Coconut shrimp sandwich.
Coconut shrimp sandwich, okay.
Yeah. And chicken burger.
Chicken burger, okay.
Chili balls.
Pardon?
One chili ball.
Oh, I'm no more uh, chili bowl.
No. 아, 그러면은
Sorry for that.
핫도그.
핫도그. One hot dog.
One hot dog, okay. Ketchup, mustard, and hot dog.
And ketchup plate.
With ketchup, okay.
Yeah. And the pina colada one.
Pina colada, okay.
And uh, one mango mango colada.
Mango colada, okay.
Yeah.
So, anything else?
No.
Okay, one kahlua plate, one coconut shrimp sandwich, one chicken burger, and two smoothie, right?
Yeah.
Uh, fifty, fifty-six together, please.
One hot dog?
Oh,
오.
here, chain. Okay, thank you. So.
옆에 빠져 있자.
나 일로 와. 이게 다 가져왔네.
Oh my god. 아, 영양가 없으니까 저쪽에는 안 와. 지금 우리가 먹을 게 있으니까 우리만 졸졸 따라오는 거야.
이건 뭐야? 이건, 이건 뭐야?
망고 콜라다, 피나콜라다.
음, 논알콜이지?
어.
어, 당연히지. 잠깐. 아니야, 라라랜드?
응. 와, 야,
뭐야?
또 다른 곳이네?
그러게. 여기 피자샵도 있다.
응.
그,
여기서 뭐 궁금한 거 하나씩만 시켜서 먹어보면 되지 않나? 배 많이 안 부르잖아. <laughs>
하지만 먹을 수 있어.
어. 벨트 풀러.
그럼.
오? 야, 이것 봐. 대박.
발가락이 있다.
나 이런 거 처음 봐.
와, 편하겠다. 물속에서.
이런 거 이쁘다.
오, 너무 이쁜데? 알로하. 헉, 너무 이쁘다.
이거는 십만 원이 넘는다.
근데 뭔가
이거 가져가.
어, 왜? 너무 이쁘지 않아?
너무 이쁜데? 와.
찍어줘라.
제가
정말 하나도 안 시원하다.
어.
맨 땅에 있었는데.
음.
어.
괜찮은데?
비치, 비치하우스.
예. 워크인 성공.
워크인 성공.
아, 이게 마카다미아가 있는 거야.
여러분, 여름의 크리스마스가 끝나가고 있어요.
그러네. 한여름에 크리스마스.
여름의 크리스마스 또 언제? 그리고 이 빨간,
이야.
와, 미쳤다.
오, 완전히
완벽.
와.
패키지.
아, 이런 비주얼은 처음이에요.
이야, 위에 아이스크림 같다?
크림이 봐봐.
자, 먹어보자. No, no.
포토타임 두 번은 주, <laughs> 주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No problem, no problem.
아니야, 이것도, 이것도 해.
파란 잔디가 보이니까 더 예쁘다.
아니다, 아니야. 빼줘, 빼줘, 빼줘.
파란 잔디가 보이니까 더 어, 밑으로.
그러니까.
음.
이게 홀리데이에만 나오는 거야.
근데 그 향이 난다.
와.
맛있다.
계피향 약간 난 것 같다.
음, 시나몬 느낌 난다. 음, 오, 맛있다. 호박 맛이, 호박 맛이 확 나네, 마지막에.
음, 우리나라 호박이랑 좀 다르다.
크리스마스 가족이 모이는 것 같아.
아, 바다 냄새도 나고.
누나 지금 씨에프 찍는 느낌이야. <laughs>
너무 맛있는데?
나 지금 이 앵글이 너무 이뻐. 지금 너무 씨에프야.
야, 종혁이한테 한 장 보내라.
진짜 맛있다. 서리카나 보여줘.
네. <laughs> 금방 포즈 취한 거 알아?
응.
너도 행복을 또
역시 부유해, 이 사람아. 아, 이건 좀 해야 돼. 옷값이. 너 하와이 삼 년 만에 와. 사 년 만에 왔나? 야, 우리 하와이 몇 년도냐? 이천구 년도냐?
십구 년도.
십구 년도.
삼 년 넘었다, 삼 년.
내가 군대 있을 때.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왔지. 제대로 아무도 못 갔다가 온 게 하와이는.
잘 먹었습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Mahalo.
행복했어.
잘 먹었어요.
알로하, 여기 알로하.
다리 그거 다리 짝 짝다리다.
내가 어디를.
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